여러분 반갑습니다. 물리가 물리도록 공부한 형 슬기쌤입니다. 이렇게 유니스터디를 통해서 공업수학을 같이 공부하게 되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우선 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연세대학교 물리학과 학사와 석사까지 했고요. 학부 3학년 인턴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위상절연체라는 물질을 공부하고 연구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과목으로 따지자면 양자역학을 주로 많이 다뤘던 그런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론 물리를 했었습니다. 이론 물리 쪽이다 보니 누구보다 수학적 회전이 빠르고 심지어는 수학과 학생들보다 수학을 더 잘 푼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대학원 때는 장학금 때문에 TA 가르치는 조교를 했었고 양자역학과 일반역학 혹은 고전역학 조교를 했었습니다. 대학원 때부터 시작해서 여기저기서 강의를 좀 많이 했었는데 제 강의에 대한 피드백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조교 시절 때 제가 받았던 피드백이고요. 두 번째는 지금도 운영하고 있는 오수학tv 유튜브 채널에서 많은 학생들이 댓글로 남겨주시는데 뭐 도움 많이 받았다, A 플러스 받았다 라고 하는 것들 한번 읽어볼 거고, 마지막으로는 지금 제가 스카이프로 개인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 학생들이 해준 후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피드백들을 다 본 후에는 우리 공업수학을 공부하기에 있어서 최소한으로 알아야 하는 미분법과 적분법 간단하게 다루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더 알찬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2014년 조교 강의평가 결과입니다. 교과목명은 양자역학이고 담당 교수님은 문경순 교수님, 조교는 제가 조교를 했었고 조교 평점이 4점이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수업 내용의 보충 설명을 잘 해주셨고 질문을 잘 받아주셨다. 조교님이 선배로서 친근하게 다가오셨다. 일단 준비를 잘 해오셔서 개념에 대한 보충적인 설명을 해준 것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교수님께서 짧게 하고 넘어가신 것이나 다른 책에 있는 유용한 내용을 잘 찝어주심, 중요한 내용을 다음 문제들에 대해 잘 설명해주심, 수업에서 부족했던 부분을 잘 배울 수 있었습니다. 조교님이 원칙을 확실히 세우고 차별 없이 적용하는 점이 매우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교수님보다 많은 양의 지식을 풀어놓으심. 이건 아닌 것 같고, 문제를 다른 방식으로 풀이해 주셨다. 네. 수업에서 언급을 안 했던 부분을 보충하여서 설명해 줌. 조교님이 교재에 없는 내용을 보충 설명해 주신 것이 많이 도움이 되었다. 시험과 많이 연계가 되었다. 라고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RTYH님, 선생님, 공업수학 A 플러스는 아니지만 A 받았습니다. 정말 많이 도움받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토님, 정말 큰 도움 됐어요. 공업수학 A 플러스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이유진님, 감사합니다. 공수 복습하고 간 덕분에 전공 과목 A 플러스 받았습니다. 더운데 건강 잘 챙기세요. 네, 감사합니다. 재훈님, 선생님 공학수학 A 플러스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2학기 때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글쎄님, 선생님 저 기억나시나요? 교수님이 정말 못 가르치셔서 독학한다고 사장쯤에서 댓글로 질문드렸던 것 같은데 선생님 영상 보면서 공부 열심히 해서 중간고사 한 개 틀리고 1등 했습니다. 지금도 영상 많이 보고 있고 기말도 열심히 해서 A 플러스 받고 다시 인사드릴게요. 정말 도움 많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킹준서님, 진짜 행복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믿고 공업수학 시험 패버리고 오겠습니다. 그랬더니 물리가 물리도록 배운 슬기쌤 덕분에 공업수학 두들겨 패버리고 A 플러스 당당히 받아왔습니다. 사랑합니다. 이게 다 슬기쌤 덕분이네요. 바이올레타님, 2장 10절 매개변수 변환법 보고 감명받아서 바로 구독 누르고 정주행 중인 대학생입니다. 친구한테도 채널 추천해줬어요. 명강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메뚜리님, 강의력 정말 좋으신 듯요. 대학 공부 여기서 예복습 다 하고 구독받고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고님, 혼자서 공부하는데 교수님 설명이 이해가 잘 안 돼서 유튜브 여기저기 다니다가 정착했네요. 너무 감사해요. 주변 애들한테 알려줘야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뿡치님, 와는 학교 교수님 강의는 1도 못 알아듣겠던데 이거 보면서 유튜브로 전공 공부하네. 네, 감사합니다. 문보리님, 이제야 댓글 남겨요. 이 부분 어려워서 포기할까 하다가 오수학생 영상 보고 비제차 연립 다 맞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임정환님, 늘 감사합니다. 공무원생들의 영웅. 근데 알고 보니까 제 후배님이셨네요. 전기전자공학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예빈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인터넷을 찾아가면서 공부해도 이해가 안 갔는데 영상 보면서 완전 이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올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공수가 어려웠었는데 오수학 선생님 강의를 알게 되어 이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영상 진심으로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호야 인싸님, 설명 15지는데 구독자 수가 아쉽네요. 공수 어려워하는 애들한테 소개시켜줘야지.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스카이프로 과외를 좀 하고 있었는데 그 과외 수업을 듣고 많은 학생들에게 후기를 적어줬네요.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스카이프 등과 같은 화상 과외를 하게 된다면 현장 강의에 비해서 현저히 효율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고요. 하지만 오슬기 선생님의 수업은 그 고정관념을 단번에 깨주십니다. 우선 수학이나 물리 수업에 꽂힌 실시간 판서 수업으로 학생들의 필기를 원활하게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군더더기 없고 깔끔한 설명으로 추후에 학생들이 직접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계신 분이고 더 나아가서 녹화본을 직접 주심으로써 복습 효과를 최고로 만들어주는 강의입니다. 특히 제가 요청한 강의는 문제풀이 강의였는데 문제풀이에 대한 개념까지도 명확하게 짚어주셔서 매우 좋았고 개념과 문제 사이의 괴리를 극복할 수 있는 자신감까지 주는 명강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저는 대학 와서 처음 물리 수업을 듣게 되어서 사실 기초가 많이 부족한데 선생님은 처음부터 차근차근 가르쳐 주셔서 좋아요. 전에는 제 공부 스타일이 이해가 안 돼도 무작정 외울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선생님과 공부하고 나니까 이해가 되어야 적응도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아주 수학적인 계산부터 물리적인 풀이까지 사소한 부분도 놓치지 않고 설명해 주시고요. 문제풀이도 유형에 따라서 접근법도 알려주시고 질문도 친절하게 잘 받아주세요. 이미 오랫동안 학생들을 가르치셔서 빈출 유형이나 응용 문제도 한 번씩 짚어주시고 실제로 저희 교수님의 스타일과 비슷하셔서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그리고 항상 강의를 녹화해 주시기 때문에 시험 준비할 때나 다시 보고 싶을 때 언제나 돌려볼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에요. 물리 공부하면서 개념과 기본적인 원리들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는 사실은 알고 있지만 개념 원리와 진짜 내가 풀어야 하는 물리 문제들은 동떨어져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적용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공식만 외워서 문제를 많이 푸는 주먹구구식으로 공부했는데 선생님은 세세하게 이 공식이 왜 나왔는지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문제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문제를 풀면서도 추가로 보충 설명을 잘 해주세요. 선생님께 배운 것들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외워지면서 자연스럽게 다른 문제도 풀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Engineering Mathematics 대학교 수학을 공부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해외에서 계속 공부했고 벨기에입니다. 수학을 지속적으로 푸는 연습이 부족했다 보니 내가 이것저것 주워 넣는 도구는 있어도 쓸 줄을 모르는구나 느꼈습니다. 조금 천천히 하더라도 기초부터 다져보자. 모든 수학 문제를 풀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끓었습니다. 혼자 무료 강의들을 찾아보고 문제를 풀고 하는 방법도 있었지만 전 저에게 기초를 단단하게 주고 수학적인 안목을 높이는 데 있어 이해를 도와주고 가이드 해주실 선생님이 필요했습니다. 이놈의 코로나는 뭔지 대면 수업하기도 애매하고 지역마다 찾아볼 수 있는 선생님이 한정적이었던 이때 오 선생님의 강의들을 볼 기회가 생겼고 상담을 받아보고 비대면 수업이 가능하시다기에 스카이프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으로 비대면식 수학을 배워서 처음에 좀 걱정스러웠지만 막상 수업을 해보니 선생님 목소리도 깔끔하게 잘 들리고 화면 선명도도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과 수업하면서 제일 마음에 드는 점은 강의가 녹화되어 저에게 수업이 끝나고 공유를 해주신다는 점입니다. 물론 수업을 할 때도 중요한 포인트는 금방 정리해 놓지만 나중에 문제풀이를 다시 보고 싶거나 수업 도중 놓친 노트가 있다면 바로 돌아가 다시 복습할 수 있는 장점이 저에겐 크게 다가왔습니다. 처음 수업으로 들었을 때 긴가민가 조금 이해하기 어려웠던 부분도 원하는 부분의 영상을 다시 복습, 부분의 영상을 다시 보며 복습했을 때 더 잘 와닿았습니다. 또 하나 이게 스카이프 수업 덕분인지 선생님 스타일인지 아니면 둘 다 덕분일 수도 있지만 수업하는 중 일방적으로 가르침을 받는다는 느낌보다 같이 풀어나가는 느낌을 더 받아서 좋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수업 시간이랑 혼자 책 보면서 아무리 봐도 이해 안 갔던 것들 선생님께서 수업해 주시니까 정말 완전 이해 갔습니다. 하나하나 질문도 해주시면서 정말 쉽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꿀팁까지 설명해 주셔서 시험 볼 때 충분히 익히고 가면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긴 시간 동안 열심히 수업해 주셨는데 제대로 감사 인사 못 드린 것 같아 다시 카톡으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빨리 선생님 과외를 알지 못한 게 너무 아쉬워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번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 친구는 한양대학교 공업수학 과외를 했던 학생입니다.
오수학 구독 눌러주세요.
우리가 첫 번째 볼 거는 y는 xn승 요거의 도함수입니다. 이때 n은 자연수가 아니고 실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x의 2분의 1승도 미분칠 수 있는 거고 x의 루트 3승도 미분칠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그때 미분치는 방법은 그 n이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그 n한테 1을 빼주면 그게 미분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x제곱을 미분치면